안녕하세요. 성우 김환진입니다. 먼저 후레쉬맨을 꾸준히 사랑해 주시고 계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립니다. 아, 후레쉬맨은 저한테도 개인적으로 애착이 많이 가는 작품인데요. 이렇게 삼십 년이 넘는 시간까지도 이 작품을 기억해 주시고 추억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에 대해서 항상 기분 좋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후레쉬맨 레드 후레쉬의 대사를 한 소절 들려드리겠습니다. 우리들은 개조 실험제국 메스와 싸우기 위해서 이 지구에 돌아온 지구방위대 후레쉬맨이다! 그럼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기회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